산타야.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잖아. 랄랄랄라.
에이, 엔트리 누가 따주나요?
엔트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좋은데?
짭제 도재욱 인철
아, 조일장 형이 정주경 만나네.
<laughs>
어프 어프 네, 아, 어프.
왜? 민철이도 토스 만났구만. 같은 토스 아니야? 아니 근데 대놓고 투스타 했네?
아니 근데 이거 인구수가 왜 이래요?
원래 이래 스타팅
리볼버잖아.
그러게?
오늘.
어, 그래?
왜 더블 스코어가 나?
리볼버잖아요, 리볼버.
투볼버 역시?
그냥 숨만 쉬어도 토스가 유리해져 있는다는.
와, 요즘에 테란들도 리볼버 빡센데.
그래요? 적어도 테란전 빡센데. 6해치 히드라 잡고 있는데 투스타 왔어. 스포 박아야 돼, 스포.
아, 뭐야 이거?
오버 진짜 한 10마리 잡히겠다.
아, 저 스커지.
이러면
뒤에 거 뒤에 거. 오케이, 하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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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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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저거 하나 잘 잡았다.
이거 이득이야?
누가 뭐 저거가 이득이라고?
세 개 잡히고 하나 잡으면 이득.
어?
이득 이득.
또 잡히는데?
아, 네 개는 아쉽긴 하네. 세 개 잡혀서 하나 잡으면 이득.
현지야?
이거 저가 좋지 이거.
저거가 좋다고요?
토스 좋죠.
좋은 거 아니에요?
어딜 봐야 저거가 좋아 지금?
토스 안 좋을 수는 없어요.
아니 저거 지금 6해처리도 안 들어가고 드론 다이다이 붙었어.
아니 너무 말도 안 된다 이거 근데.
지금.
아 그냥 빡센 수준이 아니야.
어,
진짜 못 이기는 수준이야 저거 지금.
아니 근데 왜 굳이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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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왜?
두 개를 하나 교환.
리볼버 멀티 먹기가 너무 쉬워 토스.
신맵도 있어야죠.
어? 어려운 맵이 어딘데 지금?
모든 맵이요. 이거 이 맵 빼고.
아니 알레그로 빼고 솔직히 멀티 먹기 어려운 맵 없잖아.
알레?
아, 형 폴리도 힘들죠.
폴리가 힘들다고?
이클도 힘들고.
이클이 힘들다고? 와, 푸징징이 여기 있었구나.
맨날 멀티 3개 먹고 시작하는 종족은 테란토스 기분 모르지.
형 그냥 당연히 먹고 시작하니까 모르는 거죠.
<laughs> 저거는 테란전에서 먹기 힘들잖아요.
에이, 맨날 테란토스보다 자원 하나씩 더 파니까 또 우리 심정 모를 거야, 그지?
야, 그 하나를 더 파야지 그래도 이길까 말까 해. 뭐 그런 내기종족이 다 있냐, 그죠?
<laughs>
앞에 출발한다.
잠깐만, 조합을 어떻게 올려나? 질럿 위주로 오나?
플래그도 전이라서 지금. 플래그 되나?
리콜 템플러 하나밖에 안 왔어요.
플래그 되나?
아 지금 만화가 없어.
원 템플러, 원 템플러.
템플 한 개야.
빡세긴 해 이거.
아직 근데 아니 질러 01업이 아직 좀 약하긴 해요 지금.
아, 짤막 아니야? 템플러도 그냥 짤막인 것 같은데?
지금 진짜 약할 타이밍이야. 도스 2업이 아니라서.
개짤막인데? 원템 와가지고?
그러니까.
들어.
업 안 좋아서 진짜 너무 약한 타이밍이야.
드론의 스톰?
야, 뭐야. 야, 질럿 앞마당 박는다. 뭐야?
아 이거
던진다 질러? 아, 이겼다?
이 투큰 박혀있는 게 엄청 컸네.
마나 없어요 아직. 146, 7,
스커지
왜?
8, 9.
갑자기 안 오나?
리콜 어거지 리콜.
어? 예약무 프로, 병문, 와, 까비.
와, 진짜 어거지다. 와. lurker 와야 돼, lurker. Lurker 없는데?
이게 로커 빨리 와야겠는데?
아, spawning pool 또 깨졌다.
아우.
지금 그래도 2업인데? 저거 1, 1업이고.
덴도 깨졌어.
아니 지금 챔버 깨시면.
근데 스톰이 두 방밖에 없어가지고. 아,
아, 두 방이 아픈데?
럴커.
다행이다. 박혔다, 그래도. 갔나?
야, 이거 또 리콜이면 빡센데?
또 리콜이야?
스커지, 봤다, 봤다, 봤다.
근데 코어 있어.
오,
아예 스타지.
어차피 안 보이면은 그냥 아비터한테 막으면 되잖아.
아니, 아이고. 박았다, 박았다. 나이스,
다행이다.
어.
오케이.
와, 씨. 아니, 더 찍고 있어, 투스타에서.
오.
이제 찍으면 진짜 한참인데.
돈도 많고.
업글이 너무 좋다. 아, 벽벽이 너무 잘한다.
와, 와, 나 리볼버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기는 거 간만에 본다. 진짜로. 마지막 리콜 본다.
녹을 것 같은데 그냥?
이게 템이 없으니까 엄청 약하다.
근데 진짜 준비만 있으면 못 막는 거 존나 센데 약하니.
업글도 좋은 게 아니고.
아, 근데 김민철
진짜 맞는 거다.
어.
Plague 뿌렸는데요?
오호.
전진.
과연? 뭐 이걸 이겨?
어, 이겨 전진.
어.
이미 개이득이야.
졸라 세지 스톰.
이러다가 zealot으로 이제 딱 본진 들어가서 히든 본다?
와, 질러 왜 이렇게 세?
그러면 진짜 게임 괜찮은 거지.
졸라 세지 질러.
와,
왜 너도 갖고 싶어? 마린으로 만족 못해?
와, 오질로 이게 지네? 와, 마당도 잘 싸웠다.
아, zealot컨이 근데 좋다.
와, 질콤 봐.
오.
와, 질로 왜 이렇게 세냐?
괜히 딱딱이 딱딱이 하는 게 아니야.
와, 지리네.
좀
와, 질로 뭐야?
어우.
아니, 이게 zealot이야.
이거야.
드론 나왔다, 얘.
이거야.
와, 하나도 아니 4게이트가 이미 지어진 상태에서 캐논 늘리는데?
어, 그러게.
나이스.
아우, 못 견뎠어.
아, 까비.
바뀌기 전에 나갔네요.
버티지 못했어.
힘든 맵에서 이기고 왔는데 안 반겨주나요?
뭐야? 언제도 몰랐다, 현재야.
어? 아, 좋았다, 현재야.
아, 왜 또 힘든 맵이라 그래.
나이스, 나이스.
서운하게.
아니 근데 진짜 나도 힘든 맵에서 이겼는데.
야, 근데 힘들어 보이진 않았다.
아니 우리 둘이 힘든 맵에서 이겼는데 별로 안 반겨주더라고.
아, 근데 뭔지 모르긴 했어.
아, 근데 별로 힘들게 이긴 느낌이 아니라서.
현재 수고했다, 현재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아우, 이기긴 했네. 씨.
아, 나도 윤중이 형 만나고 싶다.
쟤네 만나면 이길 수 있는 거 맞지?
아이, 윤중이 형한테 최근에 져본 기억이 없어.
<laughs> 그래?
저번에도 고맙게 뽀방 풀어주던데, 윤중이 형이.
아, 윤종이는 산타야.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잖아. 의리사다리 400개 나왔거든요?
오, 400개요?
오,
사다리 한번 타주실 분 있나요?
제가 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형 밥 먹고 있으니까 3명 아니야?
아, 그럴까?
아, 그러네. 재호 형 이거 못 듣고 있지?
그렇게 할까요 그러면?
5초 안에 대답 없으면 저희끼리 합니다.
<laughs>
됐어, 컷.
4시에, 3시에, 3시에.
어어?
아니야, 아니에요.
민철 일장 재호지성?
잠깐만. 아, 이거는 100, 100, 100이냐. 뭔가 있지 않?
숫자가 좀 예쁘긴 한데.
아, 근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형 의리 지키면 이제 딱 있겠죠, 형 뭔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요새 그렇게,
형 처음엔 원래 딱 국룰이야.
아니야, 요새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아, 형.
일장형 말 없잖아. 나 101개 가져갈게.
어? <laughs> 이걸 100일기 간다고?
와,
남은 거 다 가져갈게요.
어, 없었네, 뭐가.
가자.
지성아, 이거는.
아, 이게 100, 100, 100, 100 미션 있었는데, 아, 민철이가 깨가지고.
그래.
민철아, 사실 우린 이득임.
괜찮아. 그건 의미가 없네, 근데 그거는.
아니, 내가 섭섭하잖아, 나랑 재호 형이. 아하.
둘 다 졌잖아.
아니야, 근데 이거는 일장형 잘못이지, 근데, 지성아.
민철아, 둘 다 졌잖아.
근데, 지성아, 졌는데 뭘 받을라 그래.
그러네.
아, 에더블룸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 근데 깰 거면.
사다리 한번 타주실 분?
제가
400개의 사다리 나왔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뭐?
네.
배오 지성 현재 일장.
100개.
100개?
아, 100개?
저 빵개 할게요.
빵개?
왔어. 그러면 150개 할게요.
제일 많이 먹은 사람 빼고 이제 100, 100, 100, 100이었는데 민철이 넣어서 100, 100, 100, 100으로.
예. 저는 없나요? 어어어어어어어어어.
<laughs> 라고
현재,
이거 맵 순서 적어놓으신 분 아까.
하시네.
다들 현재야 고맙다라고 해주세요.
100개 감사합니다. 현재야, 고맙다. 100. 아, 감사합니다.
현재야 고맙다.
현재야 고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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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아,
수비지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좋았다.
아, 슈.
그지? 슈에.
저기 김윤중이 타겠지?
누구 뽑아줄까?
김민철이요.
어?
민철?
우리 영웅.
나 우선 마음을 비워.
나야?
마음을 비우고.
우리의 영웅.
잠깐 끌게요.
조일장.
에바야.
마음을 비우고.
나이스 나이스.
저쪽 3포스라서 포스 확률이 높아.
아,
우리 저거 나오는 게 제일 좋긴 해.
윤중 떠. 네, 윤중 적어 놓을게.
제발 2번인데 제발.
오, 일단 토스야, 일단 토스야, 일단 토스야. 윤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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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중.
윤중 일단. 제발.
됐다, 됐다, 됐다.
리볼버만 뜨지 마라. 리볼버.
리볼버만 뜨지 말자.
아니 사다리가 저렇게 가는 건 난 본 적이 없다니까?
아 진짜 왜 그래?
지금 이제 타려는 것 같아요.
내가 말했잖아, 아까 좀 저렇게 돌리면 맨날 윤중이 나온다니까?
아 왜 졸리고 난리냐고 6시에 방송인 사람이.
재욱이 형 표정 존나 안 좋은데? 대각 떠라. 오케이, 대각.
아, 근데 자리는 별로긴 해. 아, 시합 했어야 되는데.
아, 무풀 얘기했어가지고.
근데 시합 7개 그러게.
근데 여기는 오버풀 아니야 원래?
그리고
12합 안 한다며 왼쪽은.
근데 나는 왼쪽 자리, 그러니까 그건 나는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닌가 봐요.
왼쪽이면 또 11합 많이 하잖아.
나는 구드론 추천하고 싶었는데 참았어. 어땠어 민철아? 잘 참았어?
잘 참았어요.
다행이죠.
맞다.
아, 다시 였어야 되는데.
다섯이었으면 최고였지.
하...
나 방금 게임 상황 별로였나? 물컨 너무 못했나?
그냥 구렸어 민철아.
엄청 구리던데 상황이?
파서치? 파서치, 파서치.
아, 오프라길 잘했다. 어차피 그 캐논러시도 짱나니까.
그쵸?
서치를 한다? 대각도 973 되잖아.
가능하긴 하지.
오버풀 안, 아, 오버풀 하네.
이번엔 투링 그냥 띄워봤으면 좋겠다.
아, 내가 포토 무조건 완성될 거예요, 대각인데.
포지 안 박을 수도 있잖아.
포지는 박죠, 지금 포지하고 서치인데. 포토를.
오. 아니 김윤중이 은근히 배제 잘 안 한다니까?
아, 내용은 배제 잘하는 거지.
아, 윤중이 형 배제 다 박아요.
어,
뛰는 척만 하면 돼.
진짜 정직한 프로토스야. 어,
제발.
본인이 그러잖아요. 남이 강할 때까지 기다려준다고.
<laughs> 진짜 정직해.
네, 정직하게 싸운다고 비겁하게 안 싸운대요.
<laughs>
방해 안 당하나?
미멀 먹자 그냥. 미멀 먹고 973 하면 돼.
아, 까비. 좀 많이, 좀 많이 맞, 왜 그래, 왜 그래?
아, 근데 좀 많이 맞았어. 뭐해?
왜, 빼. 이거 무빙샷 못해 김윤중은 그냥 빼.
<laughs>
투링. 근데 지금 있잖아.
와,
또 투링 안 뛰면 게이트부터 지어도 의미 있어? 토스?
있긴 하죠.
의미 있죠, 그거는. 포토를 안 지어야 돼요, 아까처럼 재욱이 형처럼.
아니 지금 게이트 가스 한다면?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아, 포토 박았다. 어?
아까 같은 사이즈 나와 또?
아, 근데 6링 찍었나?
어?
아, 별로 안 좋은데. 그러면.
근데 6링 하면 probe도 나와야 되잖아.
포토 지어야 돼요, 원래.
아, 근데
여기 두 포토 지어야 돼요.
투포도 지어준다. 그럼 난 괜찮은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원래 나는 좀 그냥 게이트 하는 게 좀 짱나는데.
그러네. 캐논 한다는 건 probe 안 나온다는 거잖아.
그쵸?
그쵸?
이러면 저거 입장에서 나쁠 거 하나도 없어요. pylon 의미 없어요.
아,
저거 진짜 의미 없어, 저거.
게이트도 못 지었는데?
저거 진짜 의미 없는 거야, 저거. 게이트 <laughs> pylon 진짜. 그냥 저거가 기분만 조금 나쁠 뿐, 언짢을 뿐 괜찮아, 진짜로 저거는.
바로 빼야 돼.
예. 위?
완성시키려고 하나? 설마 이걸?
아니야, 무조건 취소.
네, 완성 안 하죠.
토스 게이트가 너무 느린데?
이런 나쁠 거 없어 진짜.
테크 빠른 거 별로 안 좋아해. 프로 꾸준히 찍는 거 좋아해.
이거 무조건 3회 히드라각 아님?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게이트 포지 공짜로 먹겠다는 마인드로 무조건 하는 거 아니야?
할만은 해요. <clears throat> 게이트 포지. 아니 그냥 973.
제발 이 프로만 바로 잡자.
바바바바박.
이 probe는 근데 본진에서는 더 이상 못 돌려.
더 때려.
그냥 빼야 돼.
다다다다다다다다. 덴지어. 그렇지, 덴지었다. 3회 히드라다. 나이스.
제발
아, 좋아.
좁혀, 좁혀.
나이스 일단.
우클릭, 우클릭, 반클릭, 반클릭. 다다다다다다.
됐어, 됐어. 이거 못 잡아.
한번 때릴 것 같은데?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토스 일단 마당가스랑 빨리 지었고.
야, 이건 못 잡아? 아니, 이거 반클릭 해봐.
이런 973 사이즈는 나쁘지 않겠다.
사이즈 괜찮은데?
코어도 보였다.
아니, 앞마당 코어까지 지어주는데? 코어까지 깰 수 있는 거
코어 보여. 저
나 안
아니야, 그러면?
코어 보였어. 보였어.
찍고 마당 가스부터 지었어. 가스로 좀 후반 많이 본단 마인드야.
그러니까 973 조금 973 의식을 잘 안 하는 그런 느낌이야.
3회티가 아무 의미가 없어 저거.
그러면
두 번째 오버 숨겨. 그렇지.
괜찮은데요? probe도 그냥 쭉 빠지는데? 뭐야?
그렇게. 야, 자기 할 거 한단 마인드인데?
응.
이러면 근데 커닥한단 마인드 아니야? 커닥 좀 빠르게 땡긴단 마인드 같은데 뭔가?
이건
어, 그러네.
딱인 thank you 아니에요?
커닥이면 thank you긴 하지. 근데 우리 그 다크 지나가지는 그 상황만 안 나오면 되는데?
우리 973 다 맞췄어, 벌써? 6링으로?
이거 절대 안 땡깔걸요 이거는?
그러겠지?
뭐 zealot이랑 zealot 돌려가지고 뭐 그 상황도 아니고.
6링 풀 드론이야.
어, 뭐야? 4애시 지어짐.
히드라 바로 뛰면.
아니 근데 공업도 돌리는데? 아, 링, 아, 셔틀 갔다. 히드라 이제 뛰자. 바로 찍자. 찍었죠?
이거 다 크네?
다크 할 것 같은데? 근데 다크만 진짜 안 센까이면 돼. 그 사이즈만 안 나오면은 무조건 괜찮아.
현재처럼 밖에 pylon 지은 것도 아니니까.
쌈제다님 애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속보, 상대팀 디코 초반에 안 죽었다고 좋아하는 중.
히드라 빨리 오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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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좋아 그림은.
Probe, probe, probe. 그렇지. 못
빨리
알겠다, 이제.
나갔어요.
오버 오자. 이제 오자. 진짜 다크만 안 센까이면 돼.
에이, 다 한참 남았어, 민철아. 아직 완성도 안 됐다, 야, 템카.
그건 그렇지.
4회 처리도 진짜 빠르다.
저거 다크 나오기 전에 게이트가 깨질 것 같은데?
어?
그쵸, 원래 나오기 전에 마당 거 깨져요.
아, 그냥 저,
뒤에 게 이제 안 쌩까야 되긴 해요.
오버 오자. 나이스.
이러고 그냥 lair 벌써 찍었네?
그냥 운영한단 마인드네. 괜찮다.
이게 좋아 이게 좋아.
다크거든. 이게 다크라서 괜찮거든. 되게 더
35까지 찍고 드론이야, 이거?
그럴 것 같아요. lair 가는 거 보면은.
좋아, 좋아, 좋아.
진짜 다크만 못 나오게 막아놓으면은.
이거는 못 나오는데 아 저 뒤에 게 절대 쌩까이면 안 돼.
그러니까
어,
히드라 뭐해?
쌩까이면은, 아, 형, 형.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히드라 이거 왜 이래?
아, 근데 게이트 빨리 깨야 되는데.
와, 캐논 취소했다.
근데 아예 오버위치가, 아니, 3포토인데, 아,
오버도 뭔가 뒤에 있어.
아니,
잠깐만.
캐논 취소했다.
아 오버 너무 뒤에
3포토인데?
캐논을 안 박는다고?
게임 져 있어.
아, 오버 더 와야 돼. 이거 다크 쌩까요, 이러면.
무조건 져 있는데?
아, 다크 쌩까면 안 되는데. 아, 근데 3포토는 개오반데, 진짜. 형, 다크. 다크다!
어, 봤다, 그래, 봤다, 그래도 봤다, 봤다.
나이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오른쪽 쌩까이면 안 돼 진짜 일장이 형.
오른쪽도 봐야 되는데? 오버 시약 제대로.
오, 다행이다.
아, 그냥 토스가 3포토로 짠 게 난 지금 너무 불쾌한데. 아, 잠깐, 다크, 다크, 다크!
오,
형!
아,
아!
와,
아, 씨.
아 이러면 토스 존나 편하단 말이야 게임이.
게임 존나 안 좋네, 이러면.
아 존나 편해 이러면.
캐논도 3개밖에 안 박았는데.
최악의 상황인데, 그냥?
어.
아.
이거는 점중형을 믿을 수밖에 없다, 이거는.
기분 존나 좋긴 하다.
그러니까 아까 상황보단 좋을 거 아니야, 그래도.
근데 스파이어 빠르?
아까?
아까 상황보단 좋지. 근데 지금 앞에 오버도 지금 너무 빨리 잡혀 이게.
아까보단 낫지. 아, 근데
아, 그러게, 아.
절대 안 잡히는데.
이거 진짜. 아, 다크 쌩까여갖고, 진짜.
그래도 스파 빠르긴 하거든?
그러니까, 뭐 이건 점중형을 믿어야 돼.
진짜 투가스밖에 안 돼서 탈도 많이 찍히는 것도 아니라.
이거 본진 생각은 안 돼?
아.
어, 드론 개 많은데?
잘 째긴 했어요, 그래도. 아, 근데 이건.
이게 3가스 아니잖아요.
졸라 많은데?
아, 근데 이게 저가 잘 째도 토스도 잘 짠 거라서. 그게 문제예요.
어, corsair, corsair, corsair.
컷 땄다, 컷 땄다, 컷 땄다.
아, 까비.
아 2대.
딸만해, 딸만해, 컷 딸만해.
진짜 죽어줘야 돼.
근데 이거 뮤탈 못 보고 우리 오뮤탈만 찍으면은 되긴 하거든?
아 근데 토스 테크 아예 안 보네 토스.
와,
그러니까 눈 감고 게임하는데? 이게 진짜 뮤탈 찍으면 되긴 하는데? 이거? 이게?
근데 오면은 찍을 만하지 않아요? 안 걸리는.
오면은 무조건 찍을 것 같아.
아 네 히드라 다 찍었는데요 가스?
그러네. 히드라 지금
지금 올까봐 무섭나 보다.
아, 근데 못 봐가지고 어쩔 수 없나 보다. 근데 뮤탈 찍으면 돼. 가스 몇 있어?
200.
아, 그밖에 없어?
200이요.
아, 뮤탈 찍어야 이기는데 이거는? 뮤탈 안 찍으면 진짜 게임 못 이기는데?
아 오버가
벌써, 아, 근데 벌써 드라군 뽑고 있는데?
아, 상황 개불리하다.
이거 그냥 김민중식 뽕이야, 드라템.
진짜 존나 좋긴 해요 지금 그림. 왜 적어도 앞 더 있어야 되는데.
상황이 근데 진짜 구려.
아, 이거 로보도 안 짓고.
지금 3포토로 짠 거 자체도
아, 로보 지었구나.
너무 빡세고.
아, 점중식 한 방 뽑는데.
뮤탈이라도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안 찍었지.
아, 안 찍었어요, 안 찍었어.
근데 스파 봤거든? 캐논 그냥 박아주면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게
박아주면?
의미가 없어요. 지금 하나씩 박는 거는.
캐논 3개씩 한 박아주면. 본진 2개 더.
아, 그러니까 우리 스파 완성되자마자 찍었어야 되는데. 스파. 이제는 토스도 안 진단 마인드지.
그럼
dragoon 떴으니까.
이제 나왔을 텐데 탈이.
Dragoon, 그러니까 진작에 나와서 우리가 앞마당 터는 상황 나왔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러면 토스 입장에서 너무 편하다.
아 너무 빡세.
어, 템도 마나 빵빵하게 채우는데?
아, 씨.
아, 그림이 뭔가 토스가 좋아 보이긴 한다.
되게 빡센 상황이긴 해.
드라템이 너무 빨리 조합돼서 3땡이도 엄청 쉽게 먹을 것 같은데? 와, 지금 핀다고? 3렉을?
아, 이거 진짜 불리해.
와,
아, 진짜 빡세다 이건.
너무 빠르다, 3렉이.
상황 진짜 불리해.
어, 드라가 벌써 한 부대야.
빡센 상황이긴 하다.
템플러 5마리?
럴커 찍고 그냥 어쩔 수 없다 버텨야지 뭐.
그래도 업은 좀 느려. 공일업밖에 안 됐어. 어때? 업은 느리거든.
불리하긴 해요. 불리하긴 해. 게임이.
아, 근데 9시 들어오면 뭐야. 어, 씨.
가스 바로 지어야 돼. 가스 필요해 우리. 가스 바로.
어, 우리 이러면서 벌써 하이브를 준비하긴 하네.
막는 건 아닌데? 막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히드라 그만 찍고 이제 링 섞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스 앞시 가스 좀. 아, 가스 진짜 없어서 토스 한 방 나올 때 되게 빡세겠네.
덩큰으로 버텨야지 뭐.
아, 이건 근데 토스가 셋이 먹어도 돼가지고 지금.
근데 그나마 지금 늦게 먹고 있잖아요.
그러게.
저 본진 봤으면 이제 3시도 빨리 때려 박을 텐데 토스도.
한 개.
약간 소극적으로 하고 있긴 해.
우리 링 비율 좀 높여서 lurker 좀 찍자 이거.
아, 저 원타트 저거 업그레이드 안 해도 계속 것 같아서.
우리는 업그레이드가 언제 되지?
상대도 투포지도 아니고 약간,
3시도 늦게 먹고 있어. 한 방만 좀.
오,
인구가 어떻게 돼?
117대 132.
비슷하네, 우리도.
10밖에 차이 안 나, 지금.
할만하긴 한데 럴커가 없어서 한 방.
이제 템 마나가 많고 막
그러니까 인구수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럴커가 없어서
노템.
오,
근데 마나업도 안 돼 있긴 해 지금 200인데.
지금 이거 sunken 지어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어, sunken 무조건 지어야겠다, 이거.
그러게 썬커 두개 지어놔야 돼. 좀 까다로워 그래야.
좀 빡센 상황이야. 링발도 안 돼 있네.
링 안 된 거지?
안 돼 있어.
근데 3시 진짜 늦는데 토스.
그렇게 진작에
민단 마인드
아, 이거,
지었어도 됐긴 했는데
아니야? 민주? 그냥 오버먹고 뽕 빼서 민단 마인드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다.
그냥 할 생각 없을 것 같은데?
그러긴 너무 리스크 있지 않나, 토스?
근데 뽕 빼기에도 포토 열심히 받고 있고 프로브도 진짜 많고 마당이랑 삼땡이는.
짓는다.
셋이 한번 늦춰주자. 나이스.
나이스 링 좋다.
아, 근데 이거 우리 정면 쪽 럴커가 없어.
아, 여기가 조금 허술하네.
아, 여기 럴커가 너무 없는데? 차라리 그 9시 거길로 와봐.
괜찮?
아니 그렇게 오지마.
위로.
위로 오는 게 차라리 나.
아 근데 위로 올 리가 없어.
여기가 나.
어? 위로 온다고?
차라리 이게 나. 이게 진짜 훨씬 낫다. 반응만 형, 반응만 바로 하면 돼. 반응만. 반응만.
드라군이 또 몸빵 되고 있어. 지금 zealot 못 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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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에그, 에그, 나이스.
아이고.
취소했다가. 한번 취소.
이제 올라올 때까지만.
12시 먹었네, 토스.
이게 토스 12시 먹네. 그나마 좀 다행이다.
그러면서 12시.
럴커 여기 박아놓고. 아, 다행이다. 여기 가운데로 왔으면은
토스도 빨리, 아니 저 스톰을 빨리 써야 돼 토스도.
그냥 윤중이도 길게 보는 거야 이러면?
근데 하이브 벌써 완성됐어 우리.
우리 이러면 근데 괜찮아졌어. 좀 방금 9시로 와줘가지고 소모 당할 뻔했는데.
만업도 안 돼 있고 아직도 스톰도 안 쓰고 있고.
7, 8해처리.
어, 여기로?
소모 당할 뻔했는데.
물량 개 많은데 저거? 엄청 많은데?
나이스. 잘 싸우고 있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빼고
이게
어,
빼고 빼고 빼고.
꼼짝.
히드라 움직임 좋고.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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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좋아 좋아 좋아.
5,
6시도 짓고 있고. 오케이. 운영 사이즈는 괜찮아 지금.
10시만.
<clears throat> 토스도 업이 좋은 건 아니고 투포지 이제지였고 1, 1업인데 이러면 up 따라가겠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게 업 따라 가지겠다 아예.
Up 맞춰지겠다 그냥. 이거 6시에 이제 병력 좀 갖다 놓고 하자. 할만한데 진짜 상황 괜찮은데?
토스가 그러게 뭐 게이트도 별로 없고 토스 뭔가.
1, 1호 우리가 1, 1호
그니까 우리 1, 1업인데 상대 이제 2, 2업 눌렀으니까 up 따라갈 만해.
저글링도 1, 1호
바로 눌렀으면
우리 1, 1, 1업이네? 상대는 1, 1업이고.
좋아졌어 좋아졌어.
할만해요 할만해. 여기 스톰 피하고.
옵저버 옵저버.
10시
3시 이거 견제되나?
싸먹는다 마인드 같은데요?
그래도 되겠다. 싸먹는 사이즈 안 나오나? 아, 옵저버가 보고 있어서.
아, 센터 옵저버가 있어가지고 한 개.
이 옵저버 센스 좋네. 여기서 있네.
아, 근데 3시도 그냥 주면.
아치도 드론 하나 보내자.
아, 3시 그냥 주는 거 불편한데?
아 그러게 지금 질러 존나 약할 타이밍인데.
이게 셋이
우리 아나롭도 돼가지고 지금 싸우면 되게 좋은데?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안 보이네.
Zealot이 보이네.
Zealot 보이네, zealot 보이네.
아, 그냥 천천히.
해시 저 좁은 데로 가도 저글링이 이겨?
시 5시.
이젠 안 돼요. 아, 다 길게 봐야겠다.
그냥 길게, 그냥 진짜 길게 봐야지.
근데 이것도 토스도 원하는 그림이라.
음,
스타팅 먹어야 돼 근데.
이 드론 어디 가는 거야? 왜 앞마당으로 갑자기 가?
어디 어디.
3땡이 드론 앞마당으로 보냈는데?
이거 나름 괜찮게 싸우는데. 이제 5시를 먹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어디 멀티 하나 더 진짜 6시 돌리면서.
윤중이도 멀티 잘 꽂는다. 12시 캐논 잘 박아놨고.
요.
윤중이 잘하는 그림이긴 하다.
그러니까 윤중이 형도 이거 잘하는 그림이라서. 그러니까 우리 6시 돌려야 돼.
아 근데 저거 진짜 무난하게 200까지 찾는데 업글도 괜찮고.
아, 근데 이게 지금 딱 소모해주면 좋을 텐데. 우리도 이게 지금 토스업이 진짜 구려가지고.
어, 잠깐만, 우리 여기 럭 하나도 없다, 지금.
이 진영을 우리가
아니 근데 이건 우리가 오면은 우리가 근데 먹을 수 있어.
어, 아, 뒷바도 나왔네.
우리 200이라며.
네, 200이 200.
6시만 이거 병력 빨리 빠르게. 언덕에서 좀 형, 어?
플래그 좀 써봐. 플래그 좀 써봐.
언덕에서 좀 싸워줘. 언덕에서 올라오기 전에. 올라오기 전에 좀 싸워.
어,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거는?
Plague 좀 써주면 안 돼? 없어? Plague 아직도?
Plague 아직 안 됐어요, 저.
세 마리에.
아, 할거 아깝다.
아, 이거 그냥 덮치면 안 되나? 병력 개 많은데 왼쪽에?
그러게 진짜 없어 보이는데.
왼쪽에 개 많은데 지금 좋은데? 우리 2, 1업인데?
오,
필요 싸먹어 그냥.
상대 1, 1업? 지금 싸우자. 지금 싸우자. 지금 어택땅.
위로 아니 위로 한 세 부대 딱.
어택땅 때려버려요. 그냥 어택땅.
아 이거 약간 싸먹는 그림이어야
대박 센데 저거.
그러니까 지금
되는데. 마당 거 저 센터로 딱 돌리면 베스트인데.
아, 이거 아 너무
폰이 안 되나 보다. 너무 많아서.
아, 이렇게 일자로 가면은 토스가 원하는 그림인데?
너무 많아.
아직 스톰이 많아.
스톰 너무 잘 쓰는 구도다. 토스가 싸우기 쉽게.
지금이라도 왼쪽
아직도 다섯 바.
그러게 지금이라도 토스 여기서 안 빠지면 이득이야.
병력.
피 나왔네.
Plague nice.
왼쪽 병력 먹어줘 형.
나이스.
마당 거 아니 위로 싸먹으면 돼 dragoon.
이제, 드라밖에 없는데, 드라밖에 없는데?
드라마 싸먹으면 돼.
먹자. 다 어택땅 이제 어택땅.
가자, 가자.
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가자, 가자, 가자.
어택땅 좀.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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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먹었다, 먹겠다.
된 거 같은데? 먹는 거?
어, 먹는다?
일단 잘 먹었다.
오케이.
개 잘 먹었다.
좋아, 이제 그럼 우리 5시 먹자 이러고.
다 먹었다.
와, 시원하다.
이제 5시 먹자 형. 아직 근데 이긴 거 아니야.
11시 완성돼 있어 일단.
토스도 지금 병력 많이 나와있어. 아, 근데 지금 신나가지고 어택땅 때리면 위험한데.
그렇죠. 다,
11시 완성돼 있는데?
아, 11시 완성돼 있구나.
네. 아니 지금 존나 아 근데 템 많이 나와있네.
아니 근데 아, 지금 어택땅 때리면 안 돼. 지금 근데 위험해.
와 마나 뭐야 왜 이렇게 나.
그러니까. 이거 lurker 너무 뭉쳐있는 거
아니
오, lurker lurker.
아니야?
아, 잠깐 lurker 형 제발.
lurker 너무 뭉쳐,
오케이 다행이다. 여기 자리 잡는 거 좋아. 지금 들어가지만 않으면 돼.
아, 제발.
아 lurker 위에 거. 아.
아, plague. 아, plague 낫지 않았나?
Lurker 플레이감 이거 무조건 밀 것 같은데?
아, 밀었네. 야, lurker 뒤에 엄청 많이 변신하네.
근데 아니 템이 마나 존나 많긴 해요.
한 번에 변신하네.
아니 plague 좀.
야, plague 다 멈추고 저 lurker 나올 때 들어가면 무조건 밀겠네.
그러겠는데? 오버도 있고, 오버도 있다. 나이스.
11시도, 11시, 5시 다 피는 중.
와 lurker 존나 봐 우리.
좋은데?
그냥 안전빵 개 블라인드인데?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걔 우리만 호들갑 떨었는데? 괜찮아?
<laughs>
그냥 진단 상황 1도 없는 것 같은데 저거한테?
근데 아까 그 거기 9시 쪽 거기로 왔으면 좀 빡세긴 했어.
바로 정면으로.
근데 아예 그냥 토스 타이밍이 너무 지났어 토스가. 마나 200인데도
그러니까 토스가 소모 안 해줘서 그때 우리가 괜찮아진 거네.
저거 200까지 너무 쉽게 쌓으니까.
아, 토스 병력 계약하다.
아, 끝났다.
와 존나 아깔 타이밍이다 이거 뭐야.
이 lurker 이거 존나 셌네.
나이스, 이겼다.
처음 lurker 무적인데 이때.
야하.
괜히 호들갑 떨었네.
그래?
그러게 상대 전중경인데 왜 이렇게 호들갑 떨었지?
<laughs>
아, 너무 스무스하게 역전됐다, 근데.
갑자기 자괴감 드는 것 같아.
역전이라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어. 그냥 스무스하게 이겼다 생각할걸?
그러게 좀 스무스하게 이겼는데?
마나 많고 좀 마나 up 하고 정면 압박 좀 강하게 했으면.
아니 그니까
뭔가 윤중이 형이 너무 느슨하게 한 것 같긴 해.
아니 난 근데 진짜 그 9시 그 윗길로 온 게 난 진짜 그게 말이 안 됐거든.
좀 자체도 안 썼잖아 진짜 거의.
그러니까.
마나 다 200인데.
거기서 스톰 쓰면서 오면은 진짜 우리 빡셌어.
분하구만. 근데
어,
어택 땅 때려버리자.
저쪽도 우리 뻐방 두 명이라서 편하게 생각하겠다.
그러게 저쪽도 근데 뭐 나쁘지 않은 이득인데?
어, 저랑, 아, 나랑 이제 김치 둘만.
음.
그래도 이긴 게 어디냐.
그래. 지는 거보단 낫지.
싸네.
아, 오랜만에 이기네.
어?
지성이 팀이 잘 이긴다. 그지?
결국 또 팀은 이기네요, 그래도.
<laughs> 아니, 지성이 나랑 하니까 기가 막히게 뻐방 걸려버리네.
아, 형, 저번에 그래도 저거 몇 번 해주지 않았나, 내가? 아닌가?
몰라, 상대편일 때 잘하던데.
오늘 버스예요. 예, 오늘 0승 2패.
저번에 만개빵 때 한 번 제가 해줬잖아요, 형.
언제적이야, 지성아.
아, 형, 그것도 그때 5대5 한 달도 안 됐어.
그건 잘했다, 지성아.
확실히 저는 무대까지 무난하게 잘한다.
아, 그때도 현재 형이랑 민철이 형이랑 같은 팀이었네.
그때 점중형이 캐리 줬잖아. 점중형이랑 지성이가. 아, 아닌데?
아, 그 5대5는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땐 그냥
그 오등은 아니네.
그건 아니야.
혼자 했어.
그거 누구였지? 점중형이랑 한 명 누구였지? 누가 캐리해줬는데? 점중형이랑 한 명이?
이 지성이 아니야?
난가?
지성인가?
그때 윤중이랑 김치 그거 아니야?
짬제다님 애드벌룬 3개 감사 3개
그거 아니야?
나랑 같은 팀에서 캐리해주는 걸 못 봤어.
감사하셨네. 메리 크리스마스.
요즘 캐리하기 힘들어요.
<laughs> 아니 근데 현재는 딱 1인분
근데 진짜
오, 뭐, 야, 아비터 뭐야,
하더라. 근데 뭐야, 아비톤 뭐야?
에?
이거.
아비터 뭐야?
딱 1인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요즘.
그러니까 딱 1인분만 해, 현재는.
1인분 하면 못 먹긴 해요.
<laughs> 어, 나이스.
어?
예.
좋았다.
오늘 난 사다리로 1인분 했다.
와, 역시 아니다.